자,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자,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뭐 다섯 개, 잎장이 다섯 개도 있고 다섯 장 붙은 것도 있고, 또 어떤 건 뭐 일곱 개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이게 바로 물푸레 나무입니다. 자, 백내장, 녹내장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 통풍에 또 상당히 효능이 좋은 물푸레 나무. 또 나무도 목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 탄성, 탈, 탄성이 좋아 가지고 지팡이로도 아주 이 나무가 야무진 나무입니다. 그래서 지팡이로도, 지팡이로도 상당히 좋은, 자, 물푸레 나무 껍질을 말렸다가 자, 활용하시면은 백내장, 녹내장, 자, 통풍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물푸레 나무입니다. 물푸레 나무. 자, 잎이 자, 제일 끝에 달린 게 이렇게 제일 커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자, 뾰족한 게 이렇게 뭉퉁해지면서 다시 살짝 뾰족해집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물푸레 나무였습니다.